이게 무슨 의자에 있던 거 자른 거고, 이거는 겨드랑이 밑에 이제 그 목발에 했던 거를 <laughs> 여기다가 붙여가지고서 쓰는 거죠. 이게 이제 키 작은 사람은 이렇게 앞으로 당겨서 이거를 오고, 키 큰 사람은 이렇게 당겨서 뒤로 물려줘 가지고 부착을 시켜서 쓰는 거예요.
오, 이거 직접 만드시겠네. 그렇다면 뭐 이 운동기구에도 뭔가 숨겨져 있을 것 같은데요. 그죠?
아유, 너무 가볍네. 한 번 할 적마다 이걸 하나씩 이렇게 옮기는 거예요. 이건 주판알. 뭐 당구장에서 뭐 주판알 이렇게 쓰듯이 그런 거 생각해가지고 응용하는 거죠.
근데 어, 이 숫자들은 뭐예요?
날짜 표시하느라고요. 어저께 운동하고 오늘 십팔 일이니까 오늘 갖다가 붙여놓는 거예요. 이렇게.
저 숫자들은 어디서?
달력 잘라서요. 달력에 있는 글씨 잘라가지고 돈 주고 사면 몇 푼 안 되겠지만은 그냥 그런 거보다 이렇게 만드는 취미가 그런 걸 더 뭐 즐거움이랄까? <laughs>
예, 쓸모없이 버려진 물건들을 조합해서 재탄생시키는 취미. 불편한 것 투성인 산골에서는 취미를 넘어 이게 또 생활의 기술이 되는데요.
아, 지금 이거 나무 내리려고요. 줄 설치하는 거예요. 줄 이제 여기 걸어놓고,
자, 나무에 매단 줄을 가지고 집 마당 쪽으로 내려갑니다.
이게 도르래예요. 나무 매달아서 내려보내는 도르래. 직접 만드는 거예요. 다 난 만들어서 쓰지 사다 쓰는 게 거의 없어요. <laughs>
예, 그렇습니다. 직접 고안한 땔감 내리는 장치인데요. 로프나 도르래 등의 자재를 다른 데 활용하다가 슬슬 땔감 마련할 시기가 되면은 이곳에 이렇게 재조립된다고 해요.
이게는 이제 도르래를 잡아다녀 가지고요. 이제 여기다가 이렇게 걸어 놓으면은 이 도르래가 그냥 여기 이렇게 매달리거든요. 이렇게 이제 여기다가 나무를 매달아서 이렇게 걸어 놓고 내리는 거예요, 이제.
아, 그렇구나. 자, 이제 설치 완료됐으니까 땔감을 한번 모아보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여기 계셨네요. 어. 아이고, 반갑습니다. 예. 저 MBN 나는 자연인이다에서 나온 윤택입니다.
아, 예. 먼 길 오시느라고 애쓰셨습니다.
예. 나무 하시느라고 산에 계셨군요.
예, 이게 이제 겨울에 이렇게 나무를 해다가 싸놔요.
예. 그 연세는 어떻게 됐어요?
아, 사십칠 년생이니까 칠십칠 세예요.
와. 그럼 지금 이거 해가지고 내려가시는 거면 제가 같이, 예.
뭐, 윤택 씨가 도와주면 좋고요. 이게 여기다 이제 매달아서
오. 예. 어?
아, 하나씩.
이렇게 해서 이제 저 아래까지 내려가는 거예요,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이게 놓으면은,
네. 와. 그러면은 이걸 달아서 내려보내고 다시 걸어가서 떼고 다시 올라와서 잡아당기고.
예. 그 혼자 할 때는 그렇게 하는 거죠. 바닥이 험하고 안 좋으니까 이게 빠르잖아요.
예, 예. 음.
그게 이제 그냥 빈몸으로 가면 또 편안하고.
음. 아니, 그러면 가셔서 묶으시고요.
예.
내려서 저거 내리세요. 저는 여기서 이거 올려드릴 테니까요. 예. 이게 이 인 일 조가 돼야 되는군요.
아, 그렇죠. 둘이 하면 훨씬 수월하죠. 그럼요. 예, 마침 딱 윤택 씨가 딱 왔으니까 이 인 일 조로 작업을 시작해보죠.
내려가요. 조심하세요.
예, 땔감 묶은 고리를 풀고, 예, 임무를 마친 장치는 다시 산중으로 이렇게 올라갑니다.
이렇게 내려갑니다. 자!
여든을 바라보는 자연인에게는 야, 진짜 이 장치가 꽤나 쓸모 있을 것 같은데요. 몸에 무리도 좀 덜 되는 것 같고, 그죠?